일 년 전만 해도 정말 팔팔했던 것 같은데 자꾸 까먹고 이 건망증도 너무 심해진 것 같고 그러신가요? 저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엄마가 유튜브를 검색해 보시더니 계란이 치매에 좋다고 이 계란만 맨날 드시더라고요. 정말 안타까웠습니다. 제가 그래서 정말 검증된 이 뇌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릴게요. 매일 번갈아 한번 드셔보세요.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지방이 많은 생선. 정어리, 송어같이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요, 오메가쓰리 지방산, 그 중에서도 바로 디에이치에이가 아주 빵빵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걸 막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 연구에 따르면요, 지방이 많은 생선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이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고 합니다. The Archives of Neurology에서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요, 일주일에 한 번 생선을 먹는 사람은 생선을 거의 또는 전혀 섭취 않은 사람에 비해서 이 알츠하이머병, 치매 발병 위험이 육십 퍼센트나 낮은 걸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이 생선 맨날 굽기가 너무 귀찮잖아요. 그럴 때는 들기름으로 대체해 주셔도 됩니다. 들기름에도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. 물론 하루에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부족할 때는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병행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뇌 건강에 좋은 음식, 블루베리. 블루베리는요, 이 뇌 건강과 관련 있는 항산화제와 파이토케미칼의 집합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에 함유된 높은 수준의 플라보노이드는요, 이 기억력을 개선시켜준다고 해요. 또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요, 블루베리와 딸기로 실험을 했거든요. 이것들을 많이 섭취할수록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더뎌졌다고 해요. 세 번째, 뇌 건강에 좋은 음식, 잎이 많은 녹색 채소, 즉 시금치, 케일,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채소에는요, 엽산과 항산화제, 그뿐만 아니라 비타민 A, C, K를 비롯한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채소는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걸 막아주고요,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신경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참고해보면요, 알 수 있어요. 물론 특정 음식 어떤 거 한 가지만 먹는다고 해서 치매가 막아지진 않겠죠. 뇌 건강에 가장 좋은 건 여러 가지 건강한 음식을 균형 있게 즐겁게 즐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. 그럼에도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음식은요, 논문들에서 어느 정도 검증된 것들이라 소개시켜드립니다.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